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닭띠의 칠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칠월의 시작입니다. 쉽게 지칠 수 있는 계절이니 우리 구독자분들의 가정에 늘 평온함과 건강함으로 이 여름을 보내시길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시, 성함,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에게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쪽집게 철학관의 후원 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매달 영상을 제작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미처 체크 못했던 곳에서 문제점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인생은 여러 갈림길이 있고 의미 있는 일도 다양합니다. 노력해도 안 되면 돌아가면 됩니다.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천구백육십구 년생 오십칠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아무리 본인이 자신이 있는 일이라도 방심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사소한 일이라도 늘 최선을 다하신다면 이후 큰 일로 잘 해낼 것입니다. 매사에 철저한 계획과 마무리로 주변의 신뢰를 얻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프리랜서이신 분들은 하고 계신 일을 성실하게 해나가시면 점점 더 좋은 평가를 받게 되며 좋은 계약 등도 성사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똑같은 생각만 머릿속에서 뱅뱅 돌면 맨날 그 밥에 그 나물이니 발전이 없습니다. 좀 더 좋은 아이디어를 내며 일에서 최선을 다하신다면 얻는 것도 많겠고 일에서도 좋은 일도 생겨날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열심히 해온 결과가 서서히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순조롭게 되어간다고 방심하지 마시고 문서 처리 등에서도 꼼꼼함을 발휘하시길 바랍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 시기에 꼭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본인이 충실히 노력해야 운세가 점점 더 좋아지게 되며 재물적으로도 성실함과 함께 상승세를 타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객이 꾸준하겠으니 일에서 자신감과 정신적 안정감도 따라오게 됩니다. 몸이 움츠러들기보다는 활발히 움직이게 되는 시기로 고객 관리에 좀 더 신경 쓰면서 단골이 많이 생기도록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매우 긍정적인 흐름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에서는 평온한 시기라 하겠습니다. 충동 구매만 조심하신다면 걱정이 없는 운세가 됩니다. 그러나 과한 욕심을 낸다면 무난히 지낼 수 있는 운세를 소모시켜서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을 가능성이 크겠으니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는 없습니다. 큰 재물운이 아니니 욕심으로 큰 투자를 하시게 되면 안 됩니다. 작게 움직이는 것에서도 신중을 기하시길 바랍니다. 목돈을 꺼내 쓰지 않으려면 허리띠를 졸라매며 최선을 다하시고 크게 움직이는 것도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금전적 거래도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평년 정도로 전반적으로 안정적이겠습니다. 노력으로 얻어지는 재물운이니 늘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소규모는 무난하겠으나 크게 움직이는 것은 손해도 생길 수 있으니 삼가하시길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물건을 파는 소소한 일이나 또는 소규모의 일 인 창업 등 작게 조심스럽게 시작하는 것은 무난하겠습니다. 취업 준비하기에는 유리한 운세로 좋은 소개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안 풀렸다면 이제는 뭔가 풀리는 기미가 보입니다. 주변에서 좋은 정보나 이야기를 말해줄 것입니다. 살짝만 움직여도 기회가 따라옵니다. 또한 국가 자격증이나 시험 등에서도 노력으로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큰 트러블 없이 무난한 시기라 하겠습니다. 모임 등에 자주 참여하신다면 인맥도 늘어나면서 좋은 정보도 듣게 됩니다. 또한 그들의 도움도 많이 받게 됩니다. 만남이 복이 되는 운세이니 적극적으로 모임이나 협업자리 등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인간관계의 폭을 넓히는 시기로 좋은 기회도 마련될 것이며 사람으로 인해 얻는 것도 많겠습니다. 이 시기는 무슨 일이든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를 하면 해결도 잘 되는 운이라 하겠으며 오해나 서운함이 있어도 대화로 금방 풀릴 것입니다. 매끄러운 관계는 유지되어 갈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사람들과의 논의와 타협을 통해서 더욱 얻게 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의 능력자들의 전문성을 십 분 활용하며 일을 해 나가시면서 본인의 에너지를 줄이시길 바랍니다. 동료들에게 도움을 받는 것을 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위에 도움을 요청하게 되면 반드시 도와줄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 완벽이란 단어는 어렵다고 봅니다. 너무 일에서 완벽함을 쫓다 보면 오히려 이후 생각지 않은 곳에서 실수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본인에게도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가 있으니 완벽에 가깝게 늘 최선을 다한다는 각오로 일을 해 나가시면 순조롭겠습니다. 성실하게 노력하니 성과로 드러나게 되는 시기입니다. 본인 능력을 더욱 발휘할 수 있는 승진의 기회도 주어지게 되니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는 따뜻한 기운이 어우러지는 시기입니다. 가족과의 대화에서 감정 교류가 잘 되겠으며 새로 마음을 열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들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며 오해도 풀리게 되면서 더욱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 나갑니다. 건강운은 심신의 컨디션도 개선되고 큰 질병 없이 양호한 편입니다. 조금 덜 피곤하고 컨디션이 서서히 나아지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마음의 건강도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음식 조절이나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도 서서히 몸에서 반응을 하게 되며 좋은 효과가 올 것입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사람들과의 충돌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니 언행에 주의하시고 감정 싸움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분들은 평소 가까웠던 사람과 서운함이 생기면서 다툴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분들은 사람으로 인해 손해를 보는 시기이니 믿고 맡기는 일 등에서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천구백오십칠 년생 육십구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고집이 강해지면서 어떠한 일에서 유연한 대처가 어려울 수가 있고 손해로 이어지게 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가급적 일을 만들거나 또는 너무 많은 일 등에 관여하며 간섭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철저히 노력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사업이나 장사에서 다소 불안정하고 좋지 않은 일 등을 내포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운세 자체가 그다지 좋다고 할 수 없으니 주변의 사소한 방해 등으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지 못할 수가 있으며 인간 충돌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나친 경쟁은 삼가하시고 고집으로 손해볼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고객이 많이 줄어들게 되고 경쟁자도 늘어나기 시작하니 나눠 먹는 구조로 가게 될 수가 있어 수입이 매우 작겠습니다. 확장이나 변화는 손실로 연결될 수가 있으니 삼가하시고 본인 스트레스 관리가 관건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수입보다 지출이 많겠습니다. 작은 일 등에도 신중을 기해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 지출이 재물운을 꺾을 수가 있겠으니 무엇보다 건강관리가 중요하겠습니다. 이 시기는 돈이 들어와도 지출이 더 많습니다. 돈이 쉽게 빠져나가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엔 요행수보다는 안정적인 자산 유지가 핵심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본인의 노력이나 투자에 비해 실제 수익이 작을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 등에서 본인이 기대했던 것보다 오르지 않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이 생겨나게 되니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생각지 못한 큰 지출도 예상되니 꾸준한 저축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사람의 말을 믿고 투자를 하면 손실이 크겠고 또한 사람들과의 금전적 거래도 삼가해야 될 것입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채용 과정에서 신뢰 부족이나 스트레스 상황의 발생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면접 시에 본인의 감정 조절에 유의하시고 여러 루트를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남의 일에 나서지 마시길 바랍니다. 말없이 부풀어 오르는 걱정들을 그냥 놔두시면 전자레인지 속에서 팝콘이 튀는 것처럼 계속 튀어 올라올 것입니다. 본인이 적절하게 통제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배려가 지나치면 본인 주장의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 웃으며 살기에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악연인 사람과는 가능하면 이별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억울한 일이 있을 때는 꿀먹은 벙어리가 되지 마시고 억울함을 호소해야 합니다. 넓은 들판에 혼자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 같은 심정이 되겠으나 본인이 조금만 주의한다면 무난한 관계를 유지하며 구설수도 없겠습니다. 언행에 늘 주의하셔야 지인과 멀어지지 않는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팀의 분위기나 또는 본인의 역할 등에서 불편함과 갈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치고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불안정한 감정에 따라 행동하지 마시고 항상 철저한 계획하에 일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후배나 부하 직원이 말을 안 듣거나 본인 말을 가벼이 여기는 분위기가 생깁니다. 전반적으로 이 시기는 본인이 노력을 해도 실질적으로 큰 변화가 없으며 성취감도 줄어들게 됩니다. 직장 내 인간관계가 흔들릴 수가 있는데 그래도 당장 그만두지 마시고 심리적 거리두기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돈벌이다 생각하시고 잘 극복해야 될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배우자에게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않는지 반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솔직한 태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자칫 작은 오해가 큰 문제로 발전할 수가 있으니 진솔한 대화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부부나 또는 가족들과 오해 등이 생기지 않도록 대화의 시간을 많이 가지시고 가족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시간도 만들어 보신다면 무난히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툼이 많아 조금은 스트레스 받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니 과로와 과음을 피하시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속병으로 연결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피곤할 땐 참지 말고 쉬는 게 좋습니다. 부드러운 음식으로 소식을 하시고 가벼운 운동을 해 나가시면 크게 걱정할 일은 없습니다. 또한 예기치 못한 사고도 예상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오래 끌어왔던 일들이 하나 둘씩 정리가 되어가면서 마무리가 잘 될 것입니다.
이분들은 마음이 편해지는 흐름으로 가벼운 동호회나 봉사활동 그리고 취미 모임 등을 통해서 재미와 즐거움을 느끼게 되는 괜찮은 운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